세한도. 방학이어서 시골집에 혼자 와서 혼자 뒹굴뒹굴 논다. 아침밥 먹고 조금 있으면 점심밥 먹고 조금 있으면 저녁밥 먹는다. 날이 조금 훤해지면 서리가 하얗게 깔린 아침 강변길을 존나게 달려도 본다. 발길에 채워 바삭바삭 구부러지는 언지푸라기들 소리, 서리가 발등으로 톡톡 튀어오른다. 내 입에서는 허연 입김이 헉헉 풍겨나오고 귀싸대기가 열나게 시리다. 이제 다시는 일어설 수 없는 허리를 꺾인 풀잎들은 강을 향해 서 있고 들판의 논들을 다 뜯어고쳐 길이란 길은 다 반듯하게 그어버렸다. 논두렁은 없고 길뿐이다. 우리들은 세상을 얼마나 더 뜯어고쳐야 평안을 얻을까. 고향 산천을 막무가내로 뜯어고치는 건설의 포크레인 소리, 여기저기 엄청나게 파 뒤집어 쌓아놓은 흙더미. 아, 하루라도 좋다. 건설 없는 평화로움 속을 나는 거닐고 싶다. 정말 우린 왜 사는가? 뜯어고쳐야 할 세상을 두고 사람들은 강과 산을 뜯어고친다. 집에 돌아오면 어머니가 아침밥을 차려놓고 기다린다. 어머니는 내가 집에 와서 같이 밥 먹으니 좋으신 모양이다. 그래서인지 아침밥을 먹으면서 낮에는 뭘 먹을까를 묻는다. 그 말 끝에 꼭 너그 각시가 혀준 것이 더 맛있자라고 물으신다. 나는 시대적인 사명을 다 해버린 낡은 정치인들처럼 속 두고 말한다. 아니에요, 어머니. 아침밥을 먹고 어머니는 새로 지은 우리 동네에서 제일 좋은 빨간 벽돌 슬래브집 회관으로 놀러 나가신다. 회관에는 완전히 혼숙이다. 회관방에는 앉아있기가 힘드신 동네 청춘 남녀, 아니 노인들이 모두 이리저리 누워서 하루를 보낸다. 어느 날 민혜가 그 방에 들어갔다가 혼비백산 도망나와 하는 말이, 아빠, 내가 문 열고 들어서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누워서 고개만 일찍 내 쪽으로 확 쳐드는 거 있지? 무섭더란께? 하며 숨을 몰아쉰 적도 있다. 한참 있으면 어머니는 집에 오셔서 내 방에다가 사과 귤을 넣어주시며 아따 겁나게 너질어 놓고 있다잉 하시며 또 팔짱 끼고 회관으로 가신다. 내 방은 참 환하다. 밤이면 마을 앞 가로등 불빛에 떠오르는 달빛에 마당의 나뭇가지들이 감정적으로 휘두른 회초리 자국처럼 창호지 문에 어지럽혀져 있다. 하루 종일 방이 환해서 뭐든 다 보일 것 같지만 실은 뭐든 잘 보이지 않는 것이 내 현실이다. 현실은 엄연한데 나는 내 마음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구석이 더 많은 일들을 지금 하고 있다.
책을 낸다는 일들이 생각해보면 무지 시들하고 무지 부질없다고 없다는 생각이 든다. 내 방은 문이 5짝이나 되는데 모두 창호지로 발라져 있다. 내가 평생을 산 방이다. 나는 이 방에서 자랐다. 나는 이 방에서 겨울 시린 물소리를 다 듣고 달 밝은 봄밤 소쩍새 소리를 나 혼자 다 들으며 앞산에서 엥 엥 우지끈 뚝딱 기계톱날에 넘어지는 저 파란 소나무 같은 청춘을 보냈다. 아, 그 길고 긴 세월의 하루하루여. 두 눈 똑바로 뜨고 자기를 바라보며 겁도 없이 강물로 뛰어들던 겨울날의 눈송이들이여. 내가 어릴 때 저 소나무 사이로 깡충깡충 뛰어가던 토끼들이 보였다. 외로움이 꿀처럼 달던 때였다. 외로움이 노란 소태나무 속처럼 쓸 때였다. 나의 분노는 강물을 차고 뛰어오르는 저문날의 물고기들처럼 싱싱했다. 한없이 쓰고 달던 겨울날의 절망과 외로움들이 봄산에서 산꽃이 될 때였다. 방바닥에 등을 딱 대고 반듯하게 누웠는데 차에다가 앰프 장치를 한 타이탄 트럭들이 하루 종일 작은 마을을 애물단지 쥐 드나들듯 들락거린다. 덜 다 뜯은 닭 사세요. 개나 염소 파세요. 쉬나리 고추 파세요. 계란이나 달걀 있어요. 어떤 할머니가 차 바로 옆을 지나가는지 낮은 확성기 소리가 들린다. 튀밥 튀세요, 할머니. 안 튄다고요? 모두들 동네 한 바퀴 잘 돌고 그들은 나간다. 엥, 엥. 날카롭게 돌던 기계 톱날 소리가 잠시 그칠 때마다 산등성이에서 소나무들이 동네 쪽으로 어, 어, 파랗게 넘어진다. 넘어져 토막토막 잘려진 소나무들을 포크레인이 사정없이 아무렇게나 컥컥 찍어 번쩍번쩍 들어올린다. 포크레인은 어떻게 저렇게 높은 저런 산꼭대기 험한 비탈을 다 올라갔을까? 너희들 정말 그렇게 아무 곳이나 올라가 파고 뒤집고 자르고 산을 부술래? 이 연병 3년에 땀도 못 나고 돼질 놈들아. 아, 나는 정말 쌍욕을 하고 싶다. 포크레인이 번쩍일 때마다 나무 토막들이 뿔껑 들려져서 반바퀴 휙 돌아 비탈진 땅에 내동댕이 쳐진다. 저 높은 산에서 반바퀴 돌다가 내팽개쳐지면 얼마나 어지러울까. 검은 염소 몇 마리가 노란 햇볕을 뚫고 낮은 시멘트 다리를 건너 마을 쪽으로 느시렁느시렁 걸어온다. 문제란 놈이 대낮부터 고주망태가 되어 전화를 걸어왔다.
형, 이씨, 시는 짧은 것이 시여. 뭣 같은 소리 마라, 임마. 시는 내 맘대로 쓰는 것이 시여, 임마. 형, 이씨, 형은 좋겠다, 집에 있은게. 이씨, 근데 형이 나 좋아한 것보다 내가 형을 더 좋아하는 거 알아? 눈 오면 한번 갈게. 어머니가 회관에서 돌아오시며 용태가 또 밥 먹자, 밥 먹어. 세안에는 날씨가 세안 같아야 하는디 큰일이다, 큰일. 어머니는 큰일 난 세한도 한 폭을 그리며 오신다. 근데 누구하고 전화를 허간디 그렇게 욕을 하면서 웃냐? 문제요. 뭐? 문제? 어디서 또 뭔 문제 터졌냐? 마루에 서서 보면 강가에는 바위투성이 산을 아무렇게나 굴러내려온 껍질이 너덜너덜한 상처투성이의 소나무들이 서리를 허옇게 쓰고 새파랗게 얼어 꼼짝없이 누워있다가 큰 차에 실려 강바람을 뚫고 어디론가 마을을 떠나간다. 구태의원들이 국회의 문을 때려 부수분 바람에 진짜 문은 안 열고 엄한 문고리를 잡고 엄한 일에 열내고 있다는 참으로 째째하고 쪼잔시는 소식이 저 강물을 따라 흘러왔다는 소식이 금방 들려왔다고 어떤 소식이 전해왔다고 전해왔다. 부도덕도 집단으로 부도덕하면 도덕이 되는 걸까? 더러워져도 여럿이 함께 더러워지면 사회정의적인 막강한 힘이 되는 걸까? 망가져도 집단으로 망가지면 윤리사회 도덕적 힘이 솟는 걸까? 오, 너도 나도 뭉쳐서 가자. 5,000년 동안 썩어온 권력을 위해. 저 국회의원들의 심장은 무슨 심장일까? 저들의 얼굴에 깐 철판의 두께는 얼마나 두꺼울까? 저 뻔뻔스러운, 저 넌더리 나는, 저 지겨운, 아, 모두 국회의원이 되어가는 반정치적인 사람들. 신건지, 총각김치, 썰지 않는 벌건 배추김치로 밥을 맛나게 퍼먹고 있는데 어머니는 또 저녁에는 뭘 먹을래? 동태국을 끓일까? 찰밥을 한번 해볼까? 아니면 네 각시가 사다 주고 간 간고등어를 구워볼까? 그러시더니 오늘 날씨가 참 푹하다 푹혀. 팔짱을 끼고 앞산 포크레인을 올려다보시며 참 좋은 세상이다. 참말로 무슨 세상이다. 저 꼭대기가장 저 큰 포크라인이 올라가 불다니. 어머니는 무서운 세한도 속으로 걸어 들어가신다. 나는 어디 놀러 갈 데가 한 군데도 없다. 어디를 좀 가볼까 하고 마루에 서면 어딘가 꽉 막히는 막막함으로 그냥 도로 방에 들어오고 만다. 방 안이 자유다. 나는 내 방에 들어와 시를 읽다가 생각해보니 하나도 재미없어서 내팽개쳐두고 오늘 새로운 잡지를 읽으며 부른 배를 꺼친다.
인생이 불쌍하니 변소 바깥에서 힘주지 말라. 잡지사 몇 군데서 전화오고 나도 몇 군데 전화하고 나는 하루 종일 밥 먹고 밥 거치는 일이 일처럼 매우 즐겁고도 한량없이 기쁘고도 구주 오신 것만큼이나 기쁘다. 어떤 책도 끝까지 다 읽은 책이 없어서 방은 더 어지러워지고 무지 그리고 또 존나게 심심해서 창호지 환한 문을 바라보고 있으면 스르르 나도 모르게 기분이 삼삼하게 잠이 온다. 에라 모르겠다. 나도 모르게 스르르 무너져서 잠이 들까 말까 기분이 째지게 황홀할 때 깜빡 꺼지려 할 때 꼭 전화가 온다. 에이 누구대야 씨. 여보 나야 못해. 밥 먹었어? 뭐시랑 먹었어? 어머님은? 나 안 보고 싶어? 근데 여보 밤이면 나 잠이 안 온단 말이야. 박물관 옆 동물원 보게 빨리 와. 끊어. 안녕. 나는 시계도 안 보고 문을 부셔불어서 나라가 시끄럽다는 뉴스도 인자 안 보고 신문을 안 봐도 하루 해가 제 길로 잘 저물어진다는 게 여간 재미진 게 아니어서 나는 무지무지 좋고 편타. 기다릴 것도 기대도 없다. 내게도 희망 없는 날이 있음에 나는 복되도다. 해는 늘 앞산에서 떴다가 강을 건너와서는 우리 집 뒷산으로 안전하고도 참으로 한가롭게 진다. 해 뜨면 밥 먹고 해지면 밥도 먹고 어두워지면 불 켜고 잠 오면 불 끄고 쿨쿨 잔다. 창호지 문에 어둠이 내리면 나는 일어나기 싫은 몸을 억지로 달래 일어나 전등에 늘어진 실을 잡아당겨 불을 켠다. 밤이 깊으면 낮의 모든 소리들이 다 죽어불고 물소리만 크게 살아난다. 캄캄해지면 산은 돌아다니고 물은 저녁 내내 내 머리맡을 흘러간다. 어머니는 저녁밥 드시고도 회관에 가신다. 회관에 가시기 전에 스텐으로 된 뚜껑 있는 요강을 마루에 놓으며 꼭 너는 안 심심하냐? 요강 갖다 놨다잉? 하신다. 진짜 나는 심심하다. 심심하다는 말이 이렇게 실감나기는 처음이다. 어머니는 심심한 세한도 곁을 무심히 지나신다. 나는 요강에다가 오줌을 잘 안 싸고 어둠을 헤치고 나아가 논빼미에다가 직접 시비하지만 요강에다가 오줌을 싸면 요강이 울린다. 내가 제일 처음 오줌을 싸면 더 근다. 손님이, 그것도 여자 손님이 오면 아무리 추워도 논빼미에 가서 오줌을 싸야 한다. 어쩔 때 어머니는 회관에서 주무시고 새벽에 오시기도 하고 어쩔 때는 집에서 주무시다가 새벽 4시에 회관에 가시기도 한다. 내가 잠에서 일찍 깨어 어머니 방에 가서 이불 속에 누우면 어머니는 온갖 동네 소식을 다 풀어놓으신다.
누구를 흉보기 시작하면 끝도 갓도 없이 그 사람 흉을 다 끄집어내어 일일이 낱낱이 아주 세세히 지난날 어머니에게 서운했던 일까지 다 흉보고 불쌍하게 혼자 사는 사람 이야기가 나오면 또 끝까지 근다. 그런데 흉을 보았던 그 사람이나 불쌍하다고 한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이 그 사람이다. 어머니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인 이야기를 아주 생생하게 어제의 일처럼 아주 리얼하게 아주 생동감이 넘치게 아주 감동적으로 잘도 하신다. 어떤 대목에 가서는 새삼스럽게 발끈 화를 내시는 어머니 얼굴을 내가 가만히 건너다보고 있으면 어머니도 스스로 웃어온지 날 보고 웃는다. 어머니의 이야기를 한참 듣고 있으면 나는 옛날 사람들이 많이 살 때의 아침 징검다리를 생각한다. 사람들이 집 짐승들을 데리고 일을 나가느라 물결이 반짝이는 아침 징검다리께는 늘 장정들과 건강한 여인들의 큰 말소리들이 싱그럽고도 눈부시게 붐비었었다. 그 징검다리 물소리는 밤이 깊으면 점점 커지다가 새벽에는 잦아지다가 아침에 깨어나 금방 죽어버린다. 아까도 말했지만 밤이면 어찌나 달이 밝던지 내 방 창호지 문은 밤 내내 아침같이 뿌연해서 저녁 내내 나는 계속 속는다. 자다 일어나 오줌 싸러 나가보면 정말이지 세상은 열받게 조용하다. 달빛에 반짝이는 빈 논바닥에 깔린 흰 서리, 어둠을 가득 안은 산, 내 시린 발등, 어디만큼 가버린 달. 언젠가 달이 없을 때 이렇게 오줌 싸러 밖에 나왔는데 어찌나 별들이 곧 떨어질 듯 초롱거리던지 나는 내 시린 손이 다 앞으로 나갔다. 손을 내밀면 별들이 손바닥 가득 떨어져서 꼬물거렸다. 어쩔 듯 소변 보러 나가서 잠을 잃어버리고 들어와서는 어둠하고 싸우다가 불을 켜고 앉아서 뭘 해볼까 하지만 이 한밤에 일어나 중요하게 해야 할 만한 일이 내겐 없는 것 같아 난 참 고독하다라는 생각이 든다. 고통이 확실한 때가 있었다. 이제 내 손에는 빛을 잃은 식은 별뿐인가. 외로움은 분노가 아니다. 세계를 향한 분노를 잃어버린 시인은 시인이 아니다. 아, 아, 이 새벽 어둠 속을 흐르는 이 뜨거운 내 불덩이들아, 내 몸을 뚫어다오. 저 흐르는 강물 속을 미친 듯 떠다니며 부딪혀 깨지는 차가운 얼음 조각들아. 굽이굽이 흘러가는 저 겨울 언 강을 들어 나를 후려치고 싶구나.
우린 벌거벗고 서 있다. 우리의 분노는 시장바닥 기둥에 걸린 조기 대가리 잎처럼 공허하다. 춥고 슬프다. 이 세기말의 새벽이여 신새벽 찬바람 속을 뚫고 가는 물소리가 내 시린 등허리를 뚫는다. 야, 근데 너희들 정말이지 어디까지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 넘기고 땅을 파 뒤집고 길을 뜯어 고칠래? 그 지랄을 언제까지 할 것이냐, 응? 그래, 이건 삶이 아니라 지랄이다. 그 일이 끝이 있을 것 같냐? 아, 신은 망했다. 엥, 엥. 아침 햇살에 반짝이며 도는 저 산정의 기계 톱날 소리가 내 모든 것을 순식간에 싹둑 자르며 썬득 지나간다. 어? 어? 아니, 이거 내 생각의 톱밥이 없잖여. 톱밥이? 냉랭한 아침 강바람 소리 끝에서 쓰러지는 추운 시절의 저 소나무들, 슬프다. 우린 벌거벗고 서 있다. 우리의 분노는 시장바닥 기둥에 걸린 조기 대가리 잎처럼 공허하다. 춥고 슬프다. 이 세기말의 새벽이여 신새벽 찬바람 속을 뚫고 가는 물소리가 내 시린 등허리를 뚫는다. 야, 근데 너희들 정말이지 어디까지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 넘기고 땅을 파 뒤집고 길을 뜯어 고칠래? 그 지랄을 언제까지 할 것이냐, 응?
그래, 이건 삶이 아니라 지랄이다. 그 일이 끝이 있을 것 같냐? 아, 시는 망했다. 엥, 엥. 아침 햇살에 반짝이며 도는 저 산정의 기계 톱날 소리가 내 모든 것을 순식간에 싹둑 자르며 썬득 지나간다. 어? 어? 아니, 이거 내 생각의 톱밥이 없잖여. 톱밥이? 냉랭한 아침 강바람 소리 끝에서 쓰러지는 추운 시절의 저 소나무들, 슬프다.